3화. 지금 이 현장은 초토화가 되었고 이제 동그라미와 네모, 아이씨, 동그라미와 네모를 처치하면 될 뿐이었다. 그렇지만 관은 어디 있는지 안 보였고, 총 또한 보이지 않았다. 칼 말고 칼은 있지만 총은 없었다. 아직 동그라미와 세모들은 많이 남아있고 심지어 프론트맨까지 있다. 아니, 포론트맨이 있고 생모도 있고 동매도 있고 동극랑미도 있고 냉모도 있고 정말 많은 것이다. 그렇지만 관 쪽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관이 지금 이 상황에 아무데도 없는 터라 고민을 빠져있던 그때 갑자기 어디선가 차 소리가 들려왔다. 그것은 바로 세모와 동그라미가 타던 자동차였다. 빠밤 빰 빠밤 빠밤. 그 자동차는 이 둘이서 소유자였다. 독성 애벌레는 자신의 독을 이용해 이 애들을 꺼내서 이 빨간 옷을 입으려고 작전 중이다. 여기다 넣고 그렇게 옷을 벗겨내는데 성공을 하였다. 이제 이 네모는 필요 없었다. 그렇게 네모 속으로 들어가는 독성 애벌레. 도대체 커서 뭐가 될지 궁금해진다.
김미 망한 것 같다. 그렇지만 나는 유튜버, 자칭 유튜버인 폴이다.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. 그렇게 네모 몸에 침입을 하게 된 독성 애벌레. 과연 어디로 갈 것인지. 두두두두두두두두. 다음 화에 계속. 빠밤. 이건 3화입니다.